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 지속적인 가상자산 시장의 하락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가상자산 분야만 투자하기에는 리스크가 너무 크고 시장이 하락장일 때 선물 거래가 아닌 이상 수익을 내기에도 어렵기 때문에 투자의 시각을 조금 넓혀서 포트폴리오를 분산시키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주식 분야의 플랫폼을 소개해보려 합니다. 비상장 주식 거래 플랫폼 엔젤리그. 엔젤리그는 스톡옵션을 행사한 스타트업 임직원 또는 비상장 주식 보유자가 편리하게 이익 실현을 하고 누구나 쉽고 안전하게 유니콘 스타트업에 투자할 수 있도록 하는 비상장 주식 거래 서비스로 모바일 어플을 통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아래와 같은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최근 다양한 분야의 시장에서 지분 거래를 도입하고 있는데 이런 기능이 많아질수록 진입 장벽이 높은 투자처에 대한 일반 투자자들의 접근성이 좋아지기 때문에 일반 투자자들이 부담 없는 투자를 통해 다양한 투자처의 포트폴리오를 분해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엔젤리그에서 가장 중요하게 볼 것은 바로 클럽딜입니다. 클럽딜은 리드엔젤이 주식을 구하면 그 주식에 투자하고자 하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공동으로 투자를 진행하는 방식으로 한 기업의 개인이 투자를 참여하는 것은 투자 규모도 작을 뿐만 아니라 비상장 주식을 투자에 참여한다는 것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개개인이 힘을 합쳐 함께 투자하는 방식입니다. 그렇다면 리드엔젤은 무엇일까요? 엔젤리그 플랫폼이 정한 몇 가지 기준에 부합하는 사람으로 선정되며 엔젤리그에 등록된 매물을 선택하여 클럽딜을 생성함으로써 다른 조합원이 조합을 통해 해당 회사의 주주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사람을 리드엔젤이라 합니다. 그렇다면 조합이란 무엇일까요? 조합은 여러 사람이 자금이나 노력을 모아 공동으로 사업을 경영하기 위하여 만드는 단체를 말합니다. 조합을 만들면 개인 명의가 아닌 조합의 명의로 주식을 소유할 수 있게 됩니다. 조합에 참여하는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리드엔젤이 스타트업의 주식을 매도할 사람과 접촉하여 매물을 확보하거나 엔젤리그에 등록된 매물을 선택하면 클럽딜에 참여한 사용자들과 함께 조합을 설립합니다. 개인으로 비상장 주식을 거래하려 하면 불편하고 복잡한 과정이 많았는데요. 엔젤리그를 통해 간편하고 쉽게 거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엔젤리그는 리드엔젤과 함께 조합 관리를 담당하며 진행 내용을 투명하게 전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플 내에서 유저들 간의 소통을 할 수 있는 커뮤니티를 통해서 다양한 의견 나눔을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존재하는 대표적인 클럽딜은 토스, 두나무, 마켓컬리, 야놀자, 뱅크샐러드, 소카 등이 있으며 일반 투자자들이 쉽게 구매할 수 없는 기업의 주식들을 엔젤리그를 통해 손쉽게 구매할 수 있다라는 점이 흔히 그들만의 리그라고 생각되던 비상장 주식 투자에 관한 진입장벽을 허물어주는 역할이라 생각이 듭니다. 엔젤리그에서는 클럽딜에 처음 참여하는 분들이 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엔젤리그 클럽딜 연습하기라는 시뮬레이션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기능을 통해 비상장 주식에 대한 매력을 느껴보아요. 유익한 정보 전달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